자, 본문 5예요. 본문 5 다섯 번째 거 마지막으로 할게요. 이제. 그치? 결국에는 이제 그래서 이제 학습 프로그램을 발명했으니까 그걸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을 해줘야겠죠. 그치? 자, 그래가지고 사용자가 그 앱을 실행시킬 때 run은 여기서 얘들아 뭐라고 해야 돼? 실행시키다라고 하면 되지. 음. run이라는 애가 달리다도 있고 운영하다 이것도 있고 실행시키다 이것도 있어. 뜻이 여러 개야, 얘도. 어쨌든 자, 그래서 앱을 사용하려고 보니까 그 제스처가 어떻게 돼요? 포착됩니다. 뭐에 의해서? 카메라에 의해서요. 그러면은 그러고 나서 그 앱은 알고리즘을 사용해 가지고 알고리즘을 사용해요. 왜? 그치? 그 손동작이나 어떤 몸동작을 어디에 맞추기 위해서? 미국인들의 그 수어에다가 그 몸동작을 맞추기 위해서요. 그치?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바뀌어? 맞아. 텍스트로 문자로 변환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것을 크게 말을 해줍니다. 라고 하죠. 그치? 그러니까 막 손동작을 막 이렇게 하겠지. 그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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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치? 그러면 이거 어떻게? 앱에서 이제 인식을 하는 거야. 그치? 그럼 얘를 먼저 뭐로 바꿔? 수어를 무조건 문자로 바꾼 다음에 그 문자로 뭐라 하는 거야? 발화해 주는 거지. 그치? 그치? 그렇게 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막 말을 해도 막 손동작을 막 이렇게 해도 하고서 앱을 통해서 얘가 수화를 문자로 바꾸고, 그치? 문자를 이제 발화해가지고 오, 응, 이해 완료. 이렇게 해가지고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이렇게 하는 거지, 그치? 어쨌든 그래서 그 시스템에서는 아, 정확도가 되게 94%였고 지연 속도가 되게 짧았다라고 나오죠. 그치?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거는 이러한 그 기계들이 궁극적으로 하려는 목적이 뭐였어? 그래서 ASL speaker들이, 그치? 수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어쨌든 수어를 모르는 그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치? 그래가지고 결국 공통점은 뭐다? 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일상생활을 되게 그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 창의적인 발명품을 만들어낸 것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쵸?
이게 핵심적인 내용이었죠. 그치? 여기까지 해가지고 중요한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자, 다음 거 보면은 여기서 어법적으로 중요한 거는 자, are captured, 포착되다. 얘는 무슨 태? 수동태. 그리고 to match. 자, to 부정사가 있는데 뭐뭐 하기 위해라고 해석되죠. 그치? 그 다음에 자, which are turned into. 자, 여기도 봐. 얘도 관계대명사죠? 근데 콤마가 찍혀서 계속적 용법인 거야. 그러니까 얘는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 그래서 앞에 나온 거에 대해서 추가 설명하는 거죠. 그치? 앞에 나온 그 words in ASL 얘를, 그쵸? 그리고 나서 그거는 발화된다라고 하죠. 그쵸? 요렇게 요렇게 여기 뒤에 are turned into가 뭐야? 얘가 어쨌든 수동태지. 근데 spoken이랑 turned랑 병렬이네. 이렇게 보여야 되고. 됐죠? 그 다음에 the delay에다가 수일치를 맞추죠. 그래서 is가 나온 거고 수일치로 인해서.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내려가서 those who 하면 해석이 어떻게 돼? 뭐뭐한 사람들이라고 되죠. 관계대명사를 써서. 그치? 그래서 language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되게 그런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해준다라고 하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what inventions have in common. 자, 이러한 그 발명품들이 공통점을 가지는 것은 해가지고 what은 뭐야? 어, 얘도 관계대명사지. 그치? 근데 뭐를 공통점으로 가지는지 목적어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정확하게. 그래서 근데 what이라는 애는 앞에 선행사가 따로 없고 선행사를 지가 포함하고 있지, 그치? what을 세 단어로 고치면 the thing which이고 또는 the thing that. 여기서 the thing이라는 애가 선행사지, 그치? 것이라고 해석돼가지고. 근데 얘가 지가 갖고 있잖아, what 자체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선행사를 포함하기 때문에 얘는 뭐라 그래? 일반적인 관계대명사처럼 꾸며주는 형용사절이 아니라 지가 선행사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선행사는 명사잖아, 그치? 그러니까 명사를 포함한 명사절이라고 하죠, 그치? 그래서 명사절이 주어에 들어가 있을 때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is가 쓰인 거죠. 그치? 음. 그래서 여기까지 썼고 여기까지 중요했고 그래가지고 궁극적으로 만들려고 했던 부분은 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뭐 되게 삶이 개선되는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해서 이 부분이 빈칸 추론으로 나오겠죠. 그치? 요거까지 내용만 딱 추가적으로 하면 돼요. 그쵸? 자, 그래서 여기까지 5, 2과 5단원 5 본문 5, 다섯 번째까지 해설을 마칠게요. 끝.